일어나자마자 배고파서 호보미 서브를 먹을 거고요.
에게 천만 원 상당에 이르는 대연호텔 숙박권을 주겠다는 말도 했고요.
어, 부분은 법적으로 위자료에 해당합니다. 재산상의 손해가 아닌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손해를 배상하는 것이죠.
둘이 대연 호텔로 가서 신랑 신
꼭 먹어야 되니까.
네, 뭐.
그 결혼식 때 이후로 지금까지.
모르겠어요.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아빠요?
양가 어른들 의견이 다 다르고.
준비 다 했고 나갈 겁니다. 구글맵은 여기 엠알티 타는 타이베이역으로 알려주는데 저는 타이베이 메인역 간 것 같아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 와가긴 하는데 삼십 분밖에 안 남아서 됐어요. 티켓. 미리 티켓 구매한 사람들은 오 번 창구에서 하는 것 같아요. 넉넉하게 시간 잡고 온 거였는데 생각보다 길도 헤매니까. 어머, 네. 배꼽 셀카봉. 방금 손으로 찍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셀카봉이 어딨나 했어요. 창구에 놓고 왔네. 이거 여기 맞나요? 예약 안 했으면 큰일 날 뻔. 꼭 예약하고 오세요. 어우, 기차 의자가 너무 직각이어가지고 힘들었어요. 잠깐만요. 어우, 큰일 날 뻔. 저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가야 되는데 지하철
跟 Queenie 在这边先等一下，然后舅舅也在这边等，这边没有太阳，去看一下几点。
엠알티 타러 오시면 됩니다. 밥 먹고 빙수 먹고 하면은 시간이 좀 없겠는데요? 조금 넉넉하게 잡을걸. 그치만 내일도 타이베이에서 일정을 잡아놨기 때문에 오늘 빠르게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일찍 나올 걸 그랬어요. 그냥 차라리 지하철역 중에 하나라던데. 뭐, 그 쇼. 근데 날씨는 너무 좋은데 더 더운 것 같아요. 체크인이 네 시여서 여기도 가방부터 바뀌었어요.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치진섬 절대 못 가고 일단 보월예술특구? 거기도 쉬는 데는 있는 것 같은데. 아, 선크림 더 바르고 싶어요. 지하철 오는 소리 들리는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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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머머머머머머. 여기 바람이 자유자재로, 방향이 자유자재로 가지고. 주변에 거의 다 문을 닫았단 말이죠. 뭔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닌지. 어머, 뭐야? 대박 귀여워. 음, 이거는 저 벌써 진 빠졌고요. 원더풀 라이프 가는 길을 발견해서 먼저 갔다 올게요. 여긴 진짜 토이스토리가 나오네. 대만이 토이스토리 나라였구나. 이것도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진짜 더워요. 어, 써니힐이 여기 근방에 나와야. 어?
여기서 지하철 타는 건가 봐요. 라면 먹고 싶은데 한국 라면 이거밖에 없어서. 편의점은 라면 맛집. 아, 밖에도 먹을 데가 있었네. 그리고 이제 좀 배가 부르거든요. 디저트 먹으러 갈게요. 여기 무슨 역 이름으로 된 카페 같은 데가 있는데 구글에도 후기가 없고 사람은 많아서 한번 가볼게요. 오, 여기 드립커피 판매하는 거로. 저는 까눌레도 같이 시켰는데 까눌레 못 들으셨나 봐요. 이거 일단 드립커피 하나 주문했어요. 근데 이것도 같이 주셔. 지금 영국 대사관 가고 있는데 날이 좀 어두워지려고 해서 조금 무섭네요. 다들 이제 치진섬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저만 가는 것 같아요. 음, 여기도 충분히 예쁜데요? 구글맵에서 알려주던 대로 가다 보면은 매표소 있는데 구십구 원 주고 구매하시면 되고 여기로 들어갑니다. 아무도 없으니까 사진 한번 찍을까? 여기 포토? 포토존인가 보다. 너무 예쁘죠? 아휴, 힘들어.
돌아다녀서 고춧가루. 그 도박이 어디까지 내려가? 어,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어, 무서운데? 아씨, 도마뱀 있어. 미친 거 아니야? 도마뱀 있는데 내가 어떻게 가? 혹시 차 갖고 오는 길을 반대편으로 내려가지고 한 삼십 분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백 달러. 충전 한번 하고 지하철 타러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냥 쭉 가면은 루이팡 야시장인 것 같아요. 어, 사람 벌써 많아. 지파이 하나 포장했어요. 수박 주스 팔고 있는데. 응, 여기 있다. 이거 먹어야지. 수박 주스. 여기서 발견했으니까 이제 집에 갈 거예요. 그냥 수박 주스인데 맛있다. 목말랐어서. 수박 주스 먹으니까 지파이 또 먹고 싶어요. 근데 이미 나왔고 더워서 끊어졌어. 소맥하려고 편의점 다녔는데 십팔 일 맥주 또 발견 못했고요. 보니까.
Your room number eleven four number six. Booking here. Wi-Fi password.
We want beer. 아!
더 올 때까지 오 년이 좀 같이 있어줘.
네, 알겠습니다.
또 해! 또 해, 또 해! 네.
자, 지금 이 법정 안에 자폐 환자가 몇이나 있습니까? 네? 아, 예, 제가 보기엔 피고인 말고도 한 명이 더 있는 것 같아서요.